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이제 오십이 번까지 문제를 풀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오십육 번서부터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어, 십팔 년 이 회차 같은 경우는 좀 문제에 대한 설명이 좀 많아서 제가 이제, 어, 지난번 일 회차 때 문제도 너, 좀 너무 많이 설명한 것도 있고 해서 지금 두 문제씩 가고 있는데요. 그래도 시간이 분이 그 십 분 이상이 계속 넘어가고 있어요, 사실. 그래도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 포기하지 않으면은 자격증은 여러분들 것입니다. 그리고 티클모와 태산이라고, 어, 여러분들 벌써 지금 십팔 년 이 회차 지금 오십육 번 이제 할 차례가 된 거예요. 그 정도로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꾸준히 하신 분들은 좋은 성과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뭐 빨리 자격증을 따야 된다 그러면 제 영상도 보시고 나머지 이제 전기 이론이나 전기 기기는 또 별도로 이렇게 공부하셔도 좋아요. 나중에 뭐 올해를, 올해 되면은 대부분 제가 목표한 이십 이제 오 개년 문제에 대해서는 세 개 과목이 모두 끝나긴 할 건데요. 그때까지 못 기다리시면은 이제 별도로 공부하면서 같이 남는 시간에 요, 요것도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 오십오 번까지 간단히 복습하고요. 오십육 번서부터 문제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번 옥내에 시설하는 저압의 <clears throat> 이동전선에서 사용하는 캡타이어 케이블의 최소 단면적으로 옳은 것은 답은 일 번이라고 했죠. 영 점 칠오 밀리미터 스퀘어. 사십이 번 부식성 가스 등이 있는 장소에 전기 설비를 시설, 시설하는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애자는 오더블유나 디브이 전선 사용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근데 디브이 전선을 사용한다고 돼 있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사십삼 번 각 수용가의 최대 수용 전력이 각각 오 킬로와트, 십 킬로와트, 십오 킬로와트, 이십이 킬로와트 이고 합성 최대 수요 전력이 오십 킬로와트이다. 수용가의 상호간 부등률은 얼마인가? 그래서 얘를 모두 다 더하고 합성 최대 수용 전력 오십 킬로와트로 나누면은 이제 일 점 공사가 나온다고 했죠. 여기 수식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 수용률과 부등률에 대해서는 좀 개념 알고 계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고 공식 외워 놓으라고 하셨죠. 사십사 번, 사십사 번 과전류 차단기로 저압전로에 사용하는 <clears throat> 산업용 배선용 차단기는 정격전류 오십 암페어일 때 정격 전류의 일 점 삼 배의 전류를 통한 경우 몇 분 안에 자동적으로 동작되어야 하는가? 이게 육십삼 암페어 이하냐 육십삼 암페어 초과냐만 가지고서 육십 분과 백이십 분이 구분된다고 했죠. 그래서 오십 암페어, 그러니까 육십삼 암페어 이하인 오십 암페어이기 때문에 답은 육십 분 해가지고 삼 번이 됩니다. 오십, 사십오 번 금속관 공사에서 금속관과 접속함을 접속하고 하는 경우 녹아웃 구멍이 금속관보다 클 때 사용하는 부속품은 ring reducer라고 했죠. 답은 사 번. 사십육 번 접지저항 저감을 위한 대책이 아닌 것은 어느 것인가? 제가 이거 내용 설명 다 해드렸고요. 답은 이 번이죠. 접지판의 면적을 감소시킨다. 크게 하면 할수록 접지저항은 줄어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사십칠 번 일반적으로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취급자가 오르고 내리는 데 사용하는 발판 볼트, 발판 못 등 지표상 몇 미터 미만의 시설하에서는 아니 되는가? 답은 삼 번 일 점 팔 미터 미만입니다. 사십팔 번 배, 배전용 기구인 씨오에스이 용도로 알맞은 것은 어, 여기서 답은 일 번이죠. 일 번. 배전용 변압기의 일 차 측에 시설하여 변압기의 단락보호용으로 사-, 쓰인다. 이 차 측은 뭐라고 했어요? 캐치홀더라고 했죠. 이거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쭉 봐보신 분들은 일 차 측의 보호, 이 차 측의 보호, 그 다음에 일, 이 차를, 일, 이 차의 보호는 뭐가 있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다 외워 놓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십구 번 정크션 박스 내에서 절연전선을 직고리 접속 후 접속과 절연을 위해 사용하는 재료는 답은 삼 번이라고 했죠. 와이어 커넥터. 오십 번 옥내 배선공사를 할 때 연동선을 사용할 최소 전선의 단면적은 얼만가 라고 물어봤을 적에 어, 이 점 오예요. 만약에 제어를 물어봤다, 제어선을 물어봤다 그러면 일 점 오가 되는 거예요. 최소는 이 점 오 밀리미터 스퀘어입니다. 오십일 번 애자사용공사에서 전선의 지점 간의 거리는 전선을 조영제의 윗면 또는 옆면에 따라 붙이는 경우 몇 미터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답은 이 미터라고 했죠. 만약에 그런, 이런 조건이 없었다 그러면은 육 미터예요. 근데 이제 조영제의 윗면과 옆면에 따라 붙였기 때문에 이 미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내용들 수치적인 것들은 애자사용공사는 다른 이제 공사에 비해서 외울 게 좀 많아요, 숫자들이. 그래서 요거 다 외워 놓으셔야 된다고 했죠. 이거 다 한 번씩 나왔던 문제들입니다. 그리고 요거 암기하라고 했고요. 지점 간 거리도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기능사로서, 어, 현장에서 알아야 될 내용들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공부하시면 돼요.
오십이 번 금속몰드 배선의 사용 전압은 몇 볼트 미만이어야 하는가? 금속몰드는 사백 볼트 미만이죠. 오십삼 번 합성수지제 가요전선관 이 호칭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답은 삼 번이죠. 삼 번. 오십사 번 연피 케이블이 구부러지는 곳은 케이블 바깥지름의 최소 몇 배 이상이어, 몇 배, 몇 배 이상의 반지름으로 구부려야 하는가? 답은 이 번 십이 배죠. 만약에 연피 케이블을 금속관에 넣는다! 조건이 주어지면 십오 배가 되는 거고요. 일단 여기서 답은 이 번입니다. 오십오 번 다음 중 전선이 구비해야 할 조건으로 틀린 것은? 비중이 작아야 되는데 비중이 클 것이라고 해놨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전선이 무거우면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설비를, 어, 설계를 하고 설치를 하는 과정에서요. 작업자들도 고생하겠죠. 그래서 삼 번입니다. 삼 번. 오십육 번 이제 오늘 문-, 오늘 이제 서-, 이제 설명드릴 문제 내용이에요. 오십육 번서부터는요. 사용 전압이 사백십오 볼트의 삼상 삼선식 전선로의 일선과 대지 간에 필요한 저항값의 최소값은, 그래서 단 최대 공급 전류는 오백 암페어다. 그래서 여기 저항값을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여기 암기하세요 해놨죠. 전선로와 대지 사이의 절연 저항은 사용전압의 누설, 사용전압의 누설전류의 최대 공급전류의 이천분의 일을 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오백 암페어와 그 다음에 이천을 나누고, 그러니까 이천에서 오백을 나누고요. 그 다음에 사용전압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백육십육 옴이 나오는 거다. 백육, 천육백육십 옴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문제를 좀 보고 그냥 요대로 외우세요. 요대로. 그래서 요 그냥 절연저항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면은 요렇게 외워 놓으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옴의 공식을 보면은 뭐 R은 I분의 V 해가지고 이제 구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개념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회로 이론을 보고 다시 이 문제를 보면 좀 이해가 되는데, 지금은 제가 적어놓은 요 공식으로만 외워놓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전압을 앞에 놓고 그 다음에 그 이천을, 이천이라는 기준이 여기 최대 공급전류 이천분의 일을 넘지 않기 때문에 이천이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최대 공급전류로 나눠주는 값이 이제 저항값이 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십칠 번 어, 전선 약호가 CNCVW인 케이블의 품명은, 이게 좀 외울 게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고 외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NCV-W, CNCV, C, 그냥 씨엔씨브이라고 이제 나오는 거는 그냥 차수형이에요. 근데 여기 뒤에 다시 W가 나오면은 수밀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에프알이 나오면은, 어, 난연성이라는 거고, 여기 O가 붙으면, 여기 O가 있죠. O가 붙으면 나머지 위에 거랑 다 똑같고, 여기 새로운 게 이제 O가 붙어 있는데, O는 폴리올레핀 자켓, 그래서 저독성 플러스 난연성이 있는 겁니다. 난연성이 있는 겁니다. 불에 타더라도 그 외피에서 이제 독성 물질이 잘 안 나오게끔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폴리올레핀 자켓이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서 C는 C는 엑스엘피, 그래서 cross linked polyethylene. 우리가 씨브이 케이블은 다 뭐 cross linked 그 엑스엘피 케이블이라고도 우리가 불러요, 현장에서요. 근데 이제 엑스엘피라고 부르면은 좀 이게 길잖아요. 그래서 그냥 씨브이 케이블, 씨브이 케이블이 말하는 우리가 엑스엘피, 엑스엘피 케이블이, 케이블을 이제 의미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C는 가고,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을 의미를 하고요. N은 이제 중성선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N은 여기서 가교 폴리에틸렌 중성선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시 풀어 쓰면은 동심 중성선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씨브이가 있죠. 씨브이. C는 이제 다중 접지용 동차폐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V는 비난연성 피브이씨 자켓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는 어, 다중 접지용 동차폐를 의미를 한다라는 거와 어, V는 비난연성 피브이씨 자켓을 의미한다 라고 좀 생각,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수밀형을 의미를 합니다. 여기 뒤에 수밀형. 그래서 씨엔씨브이는 우리가 일 번을 의미하는 겁니다. 동심 중성선 수밀형 전력 케이블. 이거 그대로 읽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께서 씨브이, 씨엔씨브이는 어, 동심 중성선 차수형 전력 케이블이라고 외우시면 되고요. 씨엔씨브이더블유는 동심 중성선 수밀형, W가 수밀형을 의미하기 때문에 수밀형 전력 케이블이라고 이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여기 난연성이 붙으면은, 난연성이 뒤에 붙으면은 우리가 에프알이라는 게 앞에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는 똑같아요. 씨엔씨브이더블유는 수밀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냥 없는 거는 차수형이 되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적어놨죠. 그래서 얘가 여기에 수밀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차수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도 요 용어를 그대로 씁니다, 실제. 그리고 살지, 사실 여기 있는 것보다도 내용이 좀 더 많아요. 수밀형이라는 거는 여기 보면은 W에 보면은 이제 케이블이 우리가 이제 물이 침입하게 되면은 이제 수밀형 테이프를 사용한 거는, 사용한 걸 물을 먹게 되면 얘가 부풀어 올라요. 그래서 물이 못 들어가도록 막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완벽하게 이제 그 물로부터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제 가능한 한 이제 사실 현장에서 쓰는 거는 이게 제일 좋은 거죠. 이게 FR-CNCV-W. 저희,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어, 변압기에서 이제 지하에서 switch yard까지 가는 구간에 어, 전력구가 있어요. 전력구가 있는데 거기에도 우리가 이제 엑스엘피이 케이블을 사용을 했고요. 이제 CNCV 이제 W, FR-CNCV-W 케이블을 저희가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케이블 전력구 화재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재가 확산되면은 안에 사람이 들어가서 소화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제 소화 설비들을 일부를 달아놓고, 그 다음에 연결 살수 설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우리가 온도 분포 이제 설비를 우리가 자탄 설비 중에 하나를 우리가 설치를 해놔요. 케이블 선을 쭉 따라가면서 이제 설치를 해놔요. 그 다음에 천장에도 우리가 달아놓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그 난연도료를 도포를 어, 케이블 외피에 다 해놨습니다. 난연성을 해놨는데도 난연도료를 이제 발라놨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소화 대책을 이제 저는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자, 현장에서 잘 쓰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어, 암기해 놓으세요. 여기서 답은 일 번입니다. W만 이게 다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난연성이다 그러면 앞에 에프알만, 에프알이 붙는 거고, 난연성이 아니다 그러면 에프알이 안 붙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는 뒤에 난연성이 붙었잖아요. 제가 외웠던 방법이에요. 난연성이 뒤에 붙은 거는 에프알이 붙는다고 일단 생각하시고 문, 찾아, 찾으시면 되는 거고, 그 외에 이제 뒤에 W냐 W가 안 붙느냐에 따라서 수밀형이냐 차, 차수형이라, 차수형이냐를 구분하고 문제를 고르시면, 답을 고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 아, 아시겠죠? 뭐 씨엔씨오나 씨엔씨브이나 뭐 어차피 그 여기 한글말, 한글말로 적었, 이제 번역을 했을 적에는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동심 중성선 수밀형, 동심 수-, 주-, 중성선 차수형, 이건 다 공통적이잖아요. 그죠? 요 내용들, 여기 앞에는요. 그리고 이 앞에 붙는 것만, 뒤에 붙는 것만 에프알이 붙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거를 요, 요거를 기-, 요거를 가지고서 일, 이 번을 구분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에프알만 붙이면 똑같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일 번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오십칠 번까지 문제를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십팔 번서부터 육십 번까지 이제 십팔 년도 이 회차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